내 평생
영혼이 잘됨 같이 범사가 잘되고 영육이 강건할지어다. 할렐루야. 2025년은요, 하나님의 피조물인 우리가 누구와 잘 사귀겠냐? 하나님과 잘 사귀자는 거예요. 그 하늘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때에 우리의 영혼이 잘 되는 거예요. 예배를 잘 드리는 것이요, 영혼이 잘 되는 거예요. 두 번째, 교회를 가까이 하자는 거예요. 올 2025년도는요, 우리의 영혼이 잘 돼야 할 텐데 예배가 잘 되게 하시고, 그다음 우리의 삶 중심에 교회를 더욱더 가까이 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 내가 범사에 잘 되고, 원래는 여러분의 범사가 잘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범사가 잘 된다는 말은요, 만사가 형통하다는 이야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올해는 여러분의 모든 것이 일상사가 범사가 만사 형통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가장 큰 태양이 떠오르는 곳은 어디다? 교회예요. 희망샘교회 세상의 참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란 큰 빛이, 큰 태양이 우리 교회를 통하여 여러분에게 환히 떠오를지어다. 성경 말씀에 길이 있다는 거예요. 올해는요, 좀 더 부지런히 작년보다도 더 많이 성경 읽으시고 말씀을 마음에 잘 간직하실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요, 범사가 잘 되기 위해서는요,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하늘 보고에 뜯지 않는 선물들이 얼마나 얼마나 많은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걸 내 것으로 만들자는 거예요. 두드려 보자는 거예요. 내가 일하면요, 내가 일하는 것이지만요, 내가 기도하면은 누가 일하느냐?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거예요. 올 한 해 동안은요, 바로 말씀과 기도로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그리하여 범사가 잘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마지막, 강건해야 된다는 거예요. 강건하다는 말은요, 부정적이지 않다는 거예요. 긍정적이다는 이야기예요. 절망적이지 않다는 거예요. 희망적이다, 그 이야기예요. 우리가 복음의 사람이 되고 나보다도 상대방을 높여주고 존경하고 효도를 실천하는 그와 같은 삶은요, 강건한 삶이에요. 그와 같은 사회가 좋은 사회고 그와 같은 교회가 좋은 교회인 줄로 믿으시면 아멘. 올해는 여러분의 영혼이 잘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범사가 잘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강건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복합니다.